자, 절대값 sin x 돼 있지?
네.
어떻게 그려야 되노?
여섯, 아니구나.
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그릴게. 됐지? 주기가 얼마고 지금?
파이,
파이가 되지? 원래는 2파인데 저거 올렸으니까 주기는 파이 바뀔 거라. 이게 파이, 2파이, 3파이, 4파이, 5파이, 6파이, 7파이. 되지? 이때 n파이분의 1x라는 1차 함수야. 자, 먼저 n에다가 1 넣어볼게. 기울기가 얼마나 되노?
파이,
N이 1이면 y는 파이분의 1이지. 파이분의 1x.
네.
그럼 x에 뭐 넣어야 y 값이 1 되노? 파이 넣어야 되잖아.
아,
X에 뭐 넣었을 때?
파이,
파이 넣었을 때 이제 y가 1 되는 거라. 그래서 몇 개?
두 개,
그치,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근데 그래프의 교점 개수를 fn이라고 한다 했으니까 n이 얼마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찾는 거잖아. N이 얼마일 때? 2일 때. 그럼 y는 뭐 되노? 2파이분의 1x가 되고 뭐 넣어야 y가 1 되노?
2,
2파이다, 2파이. 2파이가 1 되지.
음,
그림 그리면 요렇게 그리면 이쪽 만나나 안 만나나?
네,
요게 지금 이미 1인데 맞지? 왼쪽으로 만나나 안 만나나?
네,
왼쪽도 원래 있어야 된다 그림이. 근데 왼쪽 어차피 음수 나오니까 안 만난다 맞지? 교점 몇 개 나와?
세 개, 네 개, 네 개,
4개, 4개. 이런 식으로 하란 말이잖아. N이 3이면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 아, 맞지? 3파이분의 1이지. 3파이분의 1. 요때 이제 그죠 몇 개?
네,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4면 끝.
뭐.
됐나?